괜찮아요.
네, 좋아요.
지금 세계는 안 돼.
좋아요.
아, 미안해. 오케이. Say oh my god. 요즘 무슨 노래 들으세요? 맨날 저희한테만 물어보시잖아요. 정말 센스가 좋아요.
<laughs>
하지만 그래도 뭔가 세븐틴 노래 듣다가 살짝 지겨워서 다른 노래 들을 때 무슨 노래 들으세요?
Good to me?
아, 옛날 그래서 이때 활동이 이랬었잖아요 지금. 맞아. 그때 어? 여기서 했었어.
추억이다, 추억이야.
와, 고맙다고 벌써 1년 되네 진짜.
네. 거침없이도 들어요, 여러분?
아, 거침없이가 생각보다
생각보다.
역시나 그 세븐틴
네.
말을 좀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 뭐죠?
아니야, 형.
예.
내가 거침없이 형들 활동할 때 고잉 세븐틴도 며칠 전에 보고 막 이랬어. 패러디한 거 있잖아. 막 드라마 따라하고 이런 거. 너무 웃겨. 진짜 웃기더라.
그거 그 우리 엠넷에서 한 거 있잖아.
아,
네, 도깨비
너랑 승관이랑 너랑 승관이래. 너랑 호시 형이랑.
맞아.
그게 무슨 케이콘.
맞아. 케이콘 VCR.
아, 재밌어 보여서 나도 같이 하고 싶다는
스믹 리스트에 거침없이도 한 번씩 추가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석순 언제 나오냐고요? 언제 나와요?
언제 나와요?
그거는 그 플레디스에 문의를 해주시면은 아마 답변을 드릴 수 있을.
1544044.
아, 나도 거침없이 컵도 부석순 컴백하면 인터뷰해주고 싶다. 인기가 있으면 보고 싶다. 진짜 재밌었는데, 그지? 승관아 재밌었지, 그지?
아, 이게 확실히 민규가 MC니까 그 인기가요 가니까 좀 이렇게 든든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special MC 했는데 되게 편했어요.
그때 막 했을 때 저번에.
네.
아, 호시 씨 뭐 열심히 하시라고 뭐 재밌었어요.
맞죠. 그때 일어나 있었잖아요.
아, 맞아. 자, 그러면은 다 왔는데 다 안 왔는데 네.
다 안 왔어요.
다 안 왔는데 오른쪽으로 좀만 가볼까요?
좋은데요?
네, 그쵸.
오늘은 뭐 하나요, 저희?
저희요?
네.
자, 오늘은 무엇을 할지.
예.
마지막인데 세 곡이요? 이거 거의 컴백쇼?
컴백쇼. 오늘은 포옹을 불러.
오늘 힐링하고 싶다고요?
무섭게 말해요.
이제는 팬분들도 형을 무시한다.
오늘 감기 걸리신 분들도 있었는데 힐링하시라고.
아, 근데 오늘도 진짜 춥더라고.
그러니까 다 감기 걸렸어요.
이게 아직 추워요.
여러분 진짜 따뜻하게 입으세요. 라푸마.
네, 저희가 이렇게 다 나왔는데요. 다 안 나왔나요?
나왔어요. 원우 형 왔다.
다 나왔는데요.
네.
여러분들
네.
네.
되게 재밌는 말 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정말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과연.
저희가 다 나왔는데요.
네.
네.
나왔는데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규리.
네, 하하호호. 네, 아 뭐 혹시 네.
뭐 할까요?
네, 아 그러니까 일단은 아, 뭐 하자고요?
뭐 할까 봐요. 뭐 하고 싶은데. 예.
네.
특별한 뭔가
오늘 마지막이네. 마지막 팬사인.
일단 마지막 팬사인회 소감을 먼저 얘기할까요?
그쵸, 그쵸.
좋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